강남 갑이고요.
예.
제가 을이고 병의 유경준 의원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통일, 경제, 외교, 안보 뭐 이렇게 해서 저희들 뭐 자주 만납니다.
네. 아유.
중대한 외교안보적 과제가 산적해 있는 시기에 국회의원님들께서 이러한 그 포럼을 만드신 것은 아주 시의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종전선언과 관련해서 발제문을 이제 냈는데, 종전선언과 관련해서 지금 현재 크게 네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이 종전선언을 하려는 이 친여 또 민주당 쪽에서는 올바른 답변을 국민 앞에 저는 내놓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이번 종전선언 채택이 종전선언이냐 아니면 항복선언이냐, 이거 명백히 밝혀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 종전선언이 과연 비핵화 결의선언이냐 아니면 북한 핵보유국 인정선언이냐. 세 번째는 정전 상태에서 변화가 있느냐 아니면 정전 상태에서 변화가 없느냐. 네 번째는 대한민국의 득이 되느냐 아니면 실이 되느냐. 이 네 가지 문제에서 저는 민주당이 국민 앞에 명백한 입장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첫 번째, 종전선언이 과연 종전선언이냐 아니면 항복선언이 되느냐, 이 문제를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전선언이라는 건 지금까지 역사적 전례를 보면 큰 전쟁을 치린 유럽과 같은 이런 대국들, 또 대전을 겪은 이후에 전승국이 전패국을 향해서 발휘하는 그런 전쟁 종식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전승국이 전패국 영토를 차지한 데서 하는 이 종전선언은 구속 조치가 필요 없습니다. 점령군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패국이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않고 국부적인 전투를 하면 무력으로 진압하기 때문에 이거는 선언적 의미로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북한과 하려는 이 종전선언은요, 현재 적대관계에서 총뿌리를 겨누고 있는 두 쌍방이 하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여기 당사자들이 이 종전선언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당연히 관건이겠죠. 우리 대한민국은 종전선언을 통해서 북한과 대한민국 사이에 전쟁이 종식됐다고 생각하겠지만, 당사자인 북한으로서는 이건 전쟁 종식이 아니라 저들이 일관하게 주장한 그 어떤 목적 실현으로서 이걸 받아들인다면 북한의 견지에서 보면 이것은 항복선언으로 받아들인다라고 할 때 앞으로 우리 과연 종전선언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는 그런 지속가능한 평화로 가겠느냐, 이 문제가 저는 가장 첫 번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 4.27 판문점 선언했고 9.19 군사합의고 또 미국과 북한 사이에 싱가포르 선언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딱 같은 문건을 놓고 북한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북한이 생각하는 것, 미국이 생각하는 것과 북한이 생각하는 여기서는 엄연한 해석상 차이가 발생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지금 잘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서 지금 현재 민주당에서는 이 종전선언이 앞으로 북한의 비핵화 협상을 견인할 수 있는 이런 마중물 촉매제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현실적으로 좀 들어가 봅시다. 비건이 이번에 도착하면서 북핵 협상에서 앞으로 FFVD, 대대로 세울 수 있고 검증 가능한 원칙을 견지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북핵 협상에서 걸리고 있는 건 크게 두 가지 문제입니다. 하나는 미국은 핵 폐기 협상을 하려고 하는데 북한은 핵 군축 협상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서로 차이되는 이 입장을 종전선언을 통해서 어떻게 해결하겠냐? 방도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원칙적인 문제입니다. 미국은 로드맵과 검증에 기초한 비핵화로 가야 된다는 거, 북한은 죽어도 검증을 못 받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종전선언이란 이 마중물로서 미국과 북한 사이에 이 첨예한 대치점이 해결될 수 있느냐? 전 절대 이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전선언을 통해서 북한의 비핵화 협상을 견인하겠다는 이런 민주당의 주장은 대단히 비현실적인 주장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지금 우리 정부가 북한과의 관련 관계에서 놓고 보면 우리 정부는 good enough deal을 이야기합니다. Good enough deal이라는 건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 국민을 향해서 북한과 대화가 된다고 또 북한과 그 어떤 합의가 나온다면 다 하자는 그거고, 북한은 역으로 선택적 합의를 주장합니다. 북한의 핵 전략에서 이걸 보고 mini agreement라고 하는데 핵 보유국으로 인정할 수 있고 핵 보유국으로 가는 로상에서 필요한 그런 합의문이나 선언들을 선택적으로 뽑아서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전선언 문제가 비핵화를 견인하는 이런 그런 마중물이 아니라 반대로 역으로 북한의 핵 보유국을 굳히는 이런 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저는 민주당이 명백한 입장을 발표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서는 종전선언이 과연 정전현 상태에서 변화가 있느냐 없느냐 이 문제입니다. 민주당은 변화가 없다. 이건 선언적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있어도 평화협정으로 되기 전까지는 정전 상태에서 정전협정 상태에서 아무런 변화가 없다고 하는데 이건 대단히 현실을 이건 왜곡하는 현상입니다. 이미 북한은 현 정전협정 상태에서 정전협정을 완전히 무력화시키기 위한 조치를 순차적으로 해왔습니다. 북한은 우선 판문점 이 정전협정 군사정전위원회에서 미국 측 대표가 나오지 못하도록 했고, 북한 측 지역에서 폴란드와 체스코를 중립국 감독위원회에서 내보냈습니다. 필요 없다. 정전협정을 해체하는 수준에 들어갔습니다. 역으로 이제 정전협정을 내면 북한은 요구할 겁니다. 정전협정이 나왔기 때문에 한국에 와 있는 1차적으로 중립국 감독위원회, 지금 우리 스위스와 스웨덴이죠. 스위스와 스웨덴을 내보내라. 정전인데 왜 있냐. 지금 스웨덴과 스위스 입장은 이겁니다. 남과 북이 합의만 한다면 우리 나가겠다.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정전협정을 깨버릴 겁니다. 두 번째로 이번에 우리가 9.19 공동선언에서 우리가 9.19 군사합의에서 나왔습니다. 비무장지대를 북한은 이걸 정말 명시공이 비무장지대로 만들자. 그래서 비무장화하고 GP를 철수하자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정전협정이 체결된다면 북한이 1차적으로 요구할 것은 바로 지금 현재의 휴전선, military demarcation, 군사분계선이죠. 이 군사분계선을 군사란 말을 빼고 순전한 경계선으로 만들려고 할 것입니다. 이게 대단히 위험한 겁니다. 만약 우리가 종전선언을 통해서 현재 휴전선, 군사분계선이 남북 사이에 물리적으로 갈라놓는 경계선으로 변한다면 결국은 이 땅에서 유엔사가 존립할 명분이 없어집니다. 유엔사는 나가야 되고 결국은 이 경계선 관리권은 우리 군에게 넘어오고 남과 북 사이의 이 관계는 결국은 나라와 나라 사이의 경계선처럼 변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의 구조에 대단히 이제 엄중한 상황을 가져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전협정이 체결되어도 군사 정전협정 이 구도의 변화가 없다. 이건 거짓말입니다. 변화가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득이 되느냐 실이 되겠느냐. 만약 이러한 과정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득이 된다면 당연히 해야죠. 그런데 과연 이걸 하면 우리 국민과 우리 국가 안보에 어떤 득이 되느냐 명백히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요, 우선 첫째로 우리 대한민국의 전망적인 안보 구조에서 대단히 우리가 위험한 상태에 빠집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뒤돌아보면 전쟁을 한번 치른 나라들은 자기 나라의 안보 구조를 어떻게 이끌고 가겠냐 상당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를 보면 전쟁 1차 대전 이후에 끝난 다음에 두 개의 집단 안보 구조로 갈렸다가 냉전 이후가 되면서 대다수 유럽 나라들은 나토에 다 들어갔습니다. 동유럽 나라들은. 왜? 큰 대국을 마주하고 있는 소국이 자기 안보를 지키는 유일한 길은 영구적인 군사 중립을 선포하든지 아니면 집단 안전보장 시스템에 들어가야 됩니다. 힘 있는 자를 업어야 됩니다. 예. 그런데 과연 그러면 우리가 러시아나 중국, 북한의 핵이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군사 강국들 앞에서 과연 앞으로 우리 안보 구조를 바꿀 수 있느냐? 저는 종전협정 체결이 결국은 나아가서 우리의 안보 구조를 바꾸는 대단히 위험한 길에 들어서게 될 것이다. 종전협정이 체결되는 그 순간 북한은 요구할 것입니다. 한미 군사훈련 중지해라. 전략자산, 종전선언인데 왜 전략자산을 계속 들어오냐. 이런 길로 나가면 마지막에는 우리는 한미동맹을 해체하는 그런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이런 안보의식에 이거 엄청난 파장을 가져올 겁니다. 지금 종전선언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댓글 1순위가 뭔 줄 아십니까? 군대 안 나가도 되느냐 이겁니다. 예. 군대 안 나간다 종전선언 되면. 그러면 <laughs> 과연 종전선언이 되면 우리가 이 군대 안 나가고 모병제로 바꿀 수 있을까요? 또 종전선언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종전선언이 되면 그 다음 단계는 국가보안법 해체일 것이다. 또 많은 사람들이 종전선언만 되면 국가보안법과 남북협력교류법을 하나로 만드는 새로운 법을 만들어야 된다. 우리의 내부 국내 정치 상황과 안보 구조에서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전선언은 단순한 선언일 뿐 우리와 북한과의 관계에서 정전협정이나 우리 국내 이 안보 구조에서 아무런 변화가 없다는 민주당의 주장은 거짓말입니다. 이상입니다.